엔씨가 나성범 선수가 팀에 합류하면서부터 성적이 좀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고 말이죠. 중심 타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 비거리는 백십오 미터, 홈런 여섯 개, 평균 비거리.
범이네이터? 나성범이라 이거죠.
아, 범이, 네.
네.
김태군 선수 던집니다.
연습 때 감을 익혀야겠죠. 나성범 선수.
아, 김태군 선수도 네.
이거는 코너가 바짝 되면은요. 때려도 땅볼이에요. 잘 맞아야 안타고.
연습 첫 번째 스윙은
김태군 선수의 공도 좋은데요. <laughs>
마지막 연습입니다.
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연습 첫 타구가 끝났고
제이 그룹은 나씨 집안의 대결입니다.
와.
자, 이제 연습은 끝났습니다.
<laughs> 본인의 입에서 와 소리가 나옵니다.
잠깐 인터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성범 선수
어떻습니까? 한번 두 번 연습해 보니까
잘 안 맞습니다.
잘 안 맞습니까? 상대가 나지완 선수입니다.
네.
나지완 선수에게 각오의 한 말씀 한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어, 지금 들어가기 전에 하나씩 치자고 약속했거든요.
아, 서로 합의를 봤을 때 하나씩 치자고?
예.
각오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하나만 치겠습니다.
하나만 치겠다.
자, 나성범 선수가 과연 나지완 선수를 믿나요? 나성범 선수 세븐아웃째 팔 강전 제이 그룹 경기 연습 두 번이 끝났고 시작합니다.
초구가 바로
첫 번째 스윙이 홈런입니다.
넘어갑니다.
자, 이거 비거리 상당하겠는데요.
그렇죠.
비거리가 가장 높은 것 같은데. 아, 그렇다면 나성범 선수
이게 아, 앞에 맞춰서.
아, 앞에 맞춰달랍니다.
백이십 몇 미터인가요?
백이십 미터라고 돼 있습니다, 지금.
백이십 미터요.
네.
아, 자, 나성범!
우중간, 아, 원아웃입니다.
아쉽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야구부 선수들 왜 중견수 중에 몰려있나요? 제 초등학교 화이팅!
아, 좌타자인데 지금 외야에 있는 초등학교 공부하는 선수들이 좌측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심판님의 판정은
아웃카운트 투아웃입니다.
홈런 개수는 하나. 나성범 선수가 나지완 선수와 약속을 지키나요?
너무 빠져.
아, 씨.
나성범 선수 아웃카운트는 세 개째.
<laughs> 드디어 입에서
첫 번째 호쾌한 스윙 이후에
이거 저희 필요 없겠는데요.
아깝다는 외마디, 외마디성이 나옵니다.
네. 저희가 필요 없겠어요. 이 오히려 현장음이 더
그렇죠?
아웃카운트는 세 개째, 하나.
실감이 나요. 네.
네, 한번 들어보시죠.
나성범.
아.
아웃카운트는 네 개째, 홈런 개수는 하나. 김태군 선수가 천천히 하라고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아웃카운트는 네 개, 홈런 개수 하나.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중견수 쪽 대초등학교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아.
제가 볼 때는 힘이 너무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
이럴 때 힘 빼고 힘 빼고 뒤에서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웃카운트는 다섯 개, 홈런 개수는 한 개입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나성범 선수가 일부러 그러나요?
외마디 비명이 자꾸 나옵니다.
일부러 그러진 않겠죠. 집중해서 마지막 기회입니다. 아웃카운트는 여섯 개, 홈런 개수는 한 개입니다. 자, 집중을 해서 오른쪽으로
안
아.
넘어가질 않습니다.
넘어갔네요.
이렇게 해서 나성범 선수는 나지완 선수의 약속 한 개를 기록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이병석 대한야구협회 회장,
이어서 두 번째 그룹 나성범 선수와
회장.
어, 국회 부의장이시죠?
만나게 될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 나지완!
네. 아마야구 발전을 위해서 참 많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 시작합니다. 아, 시작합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스윙이 가 약간 높은 것 같은데,
참 이 첫 번째 홈런 나올 때만 하더라도 박병호 선수 못지않게 때리겠다 생각이 됐는데, 네.
아, 그렇다면 나성범 선수 하나 끝났어요.
그게 아, 앞에만 뜨는 거야.
두 선수가 하나씩 치기로 했다고 하면 나성범 선수는 약속을 지킨 건데 <laughs> 지금 나와 있는 나지완 선수 모르겠습니다.
<laughs> 승부에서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해본 소리겠죠.
네. 근데 이제 이 하나만 때리면은 약속 지키기 위해서 그랬다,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죠?
네. <laughs> 나지완 선수는 금, 어, 프로 선수 생활하는 동안에 홈런 여든다섯 개입니다. 이천팔 년 여섯 개, 이천구 년 스물세 개, 이천십 년 열다섯 개, 이천십일 년 시즌 열여덟 개, 작년에 열한 개, 금년 열두 개 쳐내고 있습니다. 나지완 선수 이천구 년 스물세 개의 홈런을 쳐냈던 나지완. 금년 평균 비거리 열세 개 홈런 비거리는 백십구 미터입니다. 나지완 선수.
김선빈 선수가 던져주고 있습니다. 두 번의 연습 기회가
어, 힘 하나 하면은 나지완이 국내 뭐 랭킹 톱, 톱이라고 해도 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다들 당겨치다 보니까 라이트 쪽에 많은 관중 여러분들이 몰려 계신데 좀 안전에 반드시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던져주는 선수가 김선빈 선수군요.
부상당하지 또 첫 번째 연습은 끝났고요.
자, 아직 연습 타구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연습. 자, 이제 감을 익혔나요?
자, 쭉 가면서
자, 나지완 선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됩니다.
나성범 선수와 사전 합의하에 한 개씩만 치자. 나성범 선수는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거의 몇 개 칠 겁니까? 영혼 없는 대답은 싫습니다. 몇 개 칠 겁니까? 두 개로 진출하겠다.
<laughs>
약속을 어기네요.
나지완 선수,
바로.
그렇죠.
자, 약속을 지키기를 기원합니다.
<laughs>
그럼 병호 형 부는 거야, 다시.
신중하게 공을 고르고요. 첫 번째 스윙은 하늘 높이 떠서 대초등학교 야구부 선수들.
자, 첫 번째 공인데 하늘 떴습니다.
아웃카운트는 하나. 계속해서 공을 고르고 있습니다.
김선빈 선수와 나지완 타자의 호흡.
김성민 선수에게 어떠한 요구도 하진 않네요.
참 이런 거 보면 야구가 심리적이라는 게 맞아요.
그냥 던져주는 대로 치고 있습니다.
네.
아무것도 아닌 배팅볼인데
눈빛으로 김성민 선수에게 얘기합니다.
이상하게 잘 들어가던 게 더 잘, 잘 던지려고 이 곱게 던지려고 하다 보면 또 컨트롤이 안 돼요.
여성분 두 분이 뒤에서 나지완 화이팅을 외쳤습니다. 이제 독이 됐네요.
경기 전에 배, 그 배팅볼 칠 때 보면 말이에요.
이제 독이 됐어요.
나지완 선수 같은 경우 뭐 한 두세 개 넘기는 건 우습지 않습니까?
아웃카운트는 두 개.
그렇죠.
네.
드디어 터지나요?
자, 깁니다.
나지완 선수!
좌측 담장 쪽으로 향해서 넘어갑니다.
나지완 선수가 아웃카운트는 두 개, 홈런 개수는 하나. 이제 드디어 감을 잡기
백이십 미터죠.
네.
시작하나요? 나지완 선수. 갑자기 생뚱맞게 카메라 선생님께서 한 바퀴를 도시네요. 신중하게 공을 고르고 있는 나지완. 자, 나지완!
이건 넘어갔어요.
두 개!
뭐 두 개는 뭐 일단 무조건
자, 그렇다면
자, 나성범 선수는, 그렇죠.
이겨놨고요.
나성범 선수는 약속 어겼다는 뜻인가요?
사 강을 위해서 체력 비축을 위해서
<laughs> 고개를 좌우로 흔듭니다.
어떻게 전략 전술을 짤지.
자, 이것은 아, 높이 올랐는데 넘어가진 않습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까?
어, 안 넘어갈 것 같았는데 넘어갑니다.
와,
아웃카운트는 두 개, 홈런 개수는 세 개입니다.
외야수들의 움직임이
자, 나지완 선수
저를 속였습니다.
아웃카운트는 세 개, 홈런 개수는 세 개입니다. 최장 비거리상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세븐 아웃까지 계속 진행을
자, 쓰리 아웃이 됐고요.
네, 나지완 선수
합니다. 이제 사 강에 안착을 했고요.
아웃카운트 네 개.
박병호 선수가 일부러 체력을 비축하는 모습이 보이나요? 아웃카운트는 네 개, 홈런 개수는 세 개입니다. 세븐 아웃까지 팔 강, 사 강을 진행이 됩니다. 사 강에 안착한 나지완 선수. 자, 나지완 선수
아,
아웃카운트는 다섯 개, 홈런 개수는 세 개입니다. 사
파이브 아웃.
파이브 아웃이죠.
강에서는 우리 나지완 선수가 박병호 선수와 만나게 되어 있는데요.
홈런은 세 개입니다.
아웃카운트는 이제 여섯 개, 홈런 개수는 세 개,
제가 볼 때는 일 라운드에서 뭐 이렇게 때렸으면요, 힘 뺄 필요 없어요.
<laughs> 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준결승전에서 박병호 선수하고 대결을 해야 되거든요.
또 지었습니다.
나지완 선수.
그렇죠.
그러자 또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웃카운트 세븐 아웃, 홈런 개수 세 개, 마지막 나지완
승리로 나지완이 이겼죠.
네, 나지완 선수가 사 강에 진출을 합니다.
선수가 홈런 개수 세 개로 사 강에 진출합니다.
나지완 선수
이어서 제삼 그룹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븐 아웃 가운데 홈런 세 개.
드디어 터져! 드디어 터져! 자, 나지완! 어떻게 전략 전술을 짤지, 어떻게 전략 전술을 짤지, 어떻게 전략 전술을 짤지.
홈런 칠 때 모습을 보면은 정말 이 자연스러워요.
그렇죠?
배트이 나가는 게 교과서에 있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스윙이 됩니다.
네.